원룸 최고의 선택, 침대 선택 이거다. 좁은 공간에도 스타일과 실용성을 놓치지 않는 마법 같은 솔루션을 찾고 계신가요? 가구야에서 제안하는 통깔판 서랍형 침대 플러스 매트리스는 정말로 공간 활용의 끝판왕이에요. 넉넉한 서랍으로 필요한 물건들을 깔끔하게 수납하고 다양한 매트리스 옵션으로 완벽한 수면 환경을 누릴 수 있답니다. 본넬 스프링은 견고한 지지를 제공하고 포켓 스프링은 소음을 최소화해주며 라텍스 탑은 통기성과 항균성까지 챙겨 피부에도 안전해요. 이 모든 매력이 좁은 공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하면서도 편안한 잠자리를 만들어줍니다. 사용자들은 이 제품 덕분에 질 좋은 숙면을 즐기고 있고 딸 아이와 고양이까지 그 편안함에 반했다는 후문입니다. 지금 바로 당신의 공간 활용을 한 차원 업그레이드 해보세요. 여러분, 이 제품은 바로 호텔 같은 안락함을 집안에서 경험할 수 있는 보니애가구 문스테이 LED 조명 침대 세트입니다. 좁은 공간의 가구 배치로 고민하시거나 어두운 조명 때문에 불편함을 느끼셨다면 이 제품이 해결책이에요. 수납 공간이 있어서 공간 활용도가 높고 LED 조명으로 방을 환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유에스비 충전 기능까지 있어서 침대에서 전자기기를 쉽게 충전할 수 있어요. 사용자분들이 말씀하시길 더 이상 어두운 방에 불편함 없이 깔끔한 방을 유지할 수 있다고 하네요. 보니애가구 문스테이로 집에서도 호텔의 편안함을 느껴보세요. 작지만 정말 강력한 침대가 여기에 있습니다. 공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방법을 찾고 계신가요? 상일리베가구 루카는 매트리스 일체형이라서 공간을 절약할 수 있고 설치도 방문 서비스로 간편하게 해결됩니다. 이제 설치 스트레스는 그만! 사용자분들께서 소음 없는 스프링과 손쉬운 설치에 특히 만족하고 계십니다. 좁은 공간에도 딱 맞는 넉넉한 침대랍니다. 상일리베가구 루카로 공간 활용과 편리함을 동시에 잡아보세요.